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에이엠피엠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4팀 마케터 이다혜입니다. 썸네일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기초화장품 업종의 광고입니다. 사실 뷰티 업종으로 묶여 있더라도 그 안에 색조화장품, 기초화장품, 헤어케어 제품 등 좀 다양한 영역이 있는데 그 제품들마다 조금씩 광고 전략도 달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큰 틀로 보면 사실 큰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사이사이의 디테일이 조금씩은 달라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뷰티 업종 중 기초 화장품 광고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는 네이버 검색 광고는 주력보다는 서브로 활용하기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왜지? 라는 의문을 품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뷰티 업종은 입찰가가 비싸도 너무 비쌉니다. 제가 대략적으로 파워링크 기준 모바일 1위 입찰가를 뽑아보았는데요. 기초화장품 관련 키워드가 한 번 클릭당 5,000원까지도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물론 객단가가 높아서 한 번에 한 개라도 팔리면 ROAS가 튄다고 하면 모르겠지만 보통 기초 화장품들이 객단가가 제가 알기로는 2만 원도 있고 4만 원대까지가 많은데 물론 비싼 제품들도 많지만 클릭당 5,000원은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미 경쟁 포화 상태인 네이버에서는 살짝 벗어나서 DA 매체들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네이버는 버려야 하냐? 그것은 또 아닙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전략은 기초 화장품 특성상 질감이나 좀 피부에 얹었을 때의 느낌이 중요하다 보니 정해진 틀에 맞춰야 하는 네이버 검색 광고보다는 DA 매체들이 비교적 적합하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언가를 할 때 네이버를 통해 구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 네이버를 포기할 수는 없지만 DA 매체들을 통해서 우리 브랜드명을 좀 알리고 예를 들어서 수분크림이라는 메인 키워드보다는 AMPM 수분크림과 같이 입찰가가 비교적 낮은 자사 관련 키워드로의 검색을 유도하는 거죠. 이렇게 될 경우에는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높은 효율을 낼 수 있다는 거. 자, 두 번째는 동영상 소재 활용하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는 정해진 틀에 이미지와 문구를 적어야 하다 보니 이 제품의 강점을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는데요. 특히 질감이나 피부 표현을 보여줘야 하는 기초 화장품 특성상 메타 혹은 유튜브와 같은 동영상 소재에 활용이 가능한 매체를 진행하고 실제로 피부에 바르는 질감이 어떤지, 흡수력이 어떤지 등등을 좀 영상에 잘 녹여냄으로써 그 제품의 강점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물론 이미지 소재도 잘 활용한다면 좋은데요. 영상보다는 이 화장품의 질감을 표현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손등 위에 한 스푼 떠서 발라놓은 사진 혹은 제품을 이렇게 주르륵 흘리는 이미지 등을 활용하면 꼭 영상이 아니더라도 좋은 효율이 나오는 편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인플루언서와 협업하기입니다. 인스타 인플루언서 혹은 유튜버들을 보면 최근 다양한 브랜드들과 협업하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기초 화장품들의 경우에는 최근에는 오히려 피부가 조금은 안 좋고 좀 예민한 인플루언서와의 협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옛날엔 좀 피부가 맑고 깨끗한 사람들에게 협찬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에게도 적합한 순한 스킨케어 제품, 아니면 예를 들어 피부가 안 좋았었는데 이걸 쓰고 개선이 됐어요 등의 뉘앙스로 광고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피부가 좋은 사람보다는 각자만의 피부 고민식이 하나씩은 꼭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완벽한 피부보다는 나와 유사한 피부를 가진 사람에게 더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인플루언서를 따라하는 모방 소비가 엄청 많다는 사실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시죠? 최근 유튜버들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는 저도 진짜 많이 체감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인플루언서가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을 보고 이거 사고 싶다 라고 해서 들어가 본 경우가 엄청 많았는데 이미 모든 판매처들에서 품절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뷰티 업종들 중 기초 화장품 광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 사소한 차이에서 어떻게 하느냐가 판가름을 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많은 뷰티 브랜드들의 광고를 진행하면서 실제로 얻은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또 유익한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에이엠피엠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4팀 마케터 이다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